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원주 단계동에 위치한 원주 봉화산 푸르지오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A타입 내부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원주 봉화산 푸르지오는 2017년 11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총 세대수는 966세대입니다. 부대시설 먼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고요. 잠시 후에 내부 구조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원주 봉화산 푸르지오는 60제곱미터 A타입 B타입, 72제곱미터 A타입 B타입, 84제곱미터 A타입 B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석가산 모습입니다. 시원하게 느껴지시죠? 어린이집이네요. 어린이집 앞에는 칼라풀한 놀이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겠네요. 장미꽃이 피어 있네요. 예쁘게 피어 있죠? 안으로 들어가서 60제곱미터 A타입 내부 구조 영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Asking for change.
장 넓게 있고요. 공용 화장실입니다.
Things coming.
거실 모습입니다.
Put your faith in me.
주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놓을 수 있는 위치고요. 바로 옆에는 밥솥을 놓을 수 있는 수납장이네요. 싱크대 모습입니다. 인덕션 설치되어 있네요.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이군요. 대피 공간이 달려있네요. 창문 넓게 나 있고요. 안방 발코니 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발코니 바로 옆쪽으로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위치 있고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군요.
When there's no one to
부부 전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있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은 원주 봉화산 푸르지오 60제곱미터 A타입 내부 구조를 보여드렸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원주혁신 제휴공인 033-733-8188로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